과 예지력이 높으신 박한경 도전님께서는 화천하신 후에 종권 갈등, 남법자 분열, 분파 등 갈등을 예언하면서 강대훈에게 십 년간은 묵비를 지시하고 진법을 보호하도록 하여 임명장과 옥새를 은밀하게 전달하시고 화천별세하셨다. 현재 수임 성감들에 의하여 종통을 각자 방면으로 계승되었다고 주장하며 분파하고 있으나 이것은 종맥이 이어지지 않은 상태이며 종통도 받지 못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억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욕심의 인위적인 형태로 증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전님이 응감하여 덕화를 하겠는가? 그리고 도통이 있겠는가? 심각한 일이다. 추정하는 도인들은 눈을 뜨고 살필 일이다. 역도를 막아야 할 일이다. 증산상제님을 믿는 제자라면 옳은 길을 찾아야 한다. 혜안이 열린 종도는 공부 중에 증산상제님이 강대훈의 몸을 빌려 오셨음을 알 것이다. 증산상제님은 강대훈을 통하여 진법을 펼칠 것이기 때문이다. 진법주의 천장길방하야 이사진인 하시나니 물비소시하사 소원성취케 하옵소서라는 구절이 있다. 그 뜻은 하늘에서 감추어 놓은 길지가 있어 진인을 내리셨으니 비밀 없이 뚜렷이 밝혀주셔서 소원을 이루도록 하여 주옵소서라는 뜻인데, 이것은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해서 하늘에서 감추어 놓은 길지는 섬도를 말하며 진인을 내리셨다 함은 증산상제님으로부터 제수받은 진인으로 해인의 증표, 임명장, 옥새를 받은 해도 진인을 말하는 바 비밀 없이 뚜렷이 밝혀 전통적인 종맥 종통을 통하여 소원을 이루도록 하여 주옵소서이다. 대순진리회는 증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전님으로 종맥과 종통이 정상적으로 계승되었기 때문에 지구 역사 이래로 수많은 종교 중에서도 짧은 기간인데도 신도수와 회관, 재단 등 장족의 발전을 이룩하였습니다. 모두가 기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박한경 도전님이 창도 이십육 년 만에 짧은 기간에 교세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신도가 세계 역사상 유례를 찾을 수 없는 발전을 하였다는 것은 즉 종통과 종맥이 바른 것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즉 천지신명의 도움 없이 어떻게 큰 발전을 이룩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즉 상제님의 도수에 의한 천지신명의 도움으로 거대한 발전을 이룩한 것입니다. 백 일 이내에 건립한 도장, 회관들을 보세요. 인간의 능력으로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일반적인 상식으로 삼 년 이상 걸려야 준공할 것을 백 일 이내에 준공을 하였습니다. 박한경 도전님께서는 너희들은 몸만 빌려주라. 공사는 신명들이 하는 것이다. 너희들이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큰 공사인데도 노동일이 서투른 신도들을 동원하였는데 한 사람도 크게 다치거나 죽은 경우가 없습니다. 신명들이 하였기 때문에 백 일 이내에 준공하였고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대순진리회의 신도라면 전부가 알고 있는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신명사업, 즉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한 모든 일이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한 모든 일에 동참하되 인간의 짧은 판단이나 이기심으로 잘못 해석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늘을 거스르거나 신명에게 반기를 든다면 신벌을 받을 것이고 후천 오만 년이 신벌을 받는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한 진행을 거부하거나 방해하여서는 아니 될 일입니다. 하늘의 신명들이 인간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언행과 생각은 인간끼리는 가릴 수 있어도 하늘에는 가릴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대순진리회는 박한경 도전님이 천구백육십구 년 창도 이래 이십육 년의 짧은 기간에